10월 2일 복된교회 소식입니다. 오늘 오신 모든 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온전한 주일 성수에 힘쓰시고 드려지는 예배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그리스도인의 풍성하고 행복한 삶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제5기 성경 통독이 진행 중입니다. 모든 성도님들은 꼭 참여하셔서 말씀으로 세상을 이기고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 삼겹줄 운동에 적극적으로 동참합시다. 기도 제목이 있을 때는 언제나 톡을 통해 기도 제목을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교인을 중보기도 사역자, 거룩한 지파장으로 초대합니다. 매일 중보기도해 주시고 톡에 매일 기도했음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새벽기도회, 금요기도회에 열심히 참석하셔서 기도운동에 함께 힘써주시기를 바랍니다. 코로나19에서 우리 교회 성도님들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을 믿고 기도하며 코로나19에 대한 교회의 방침을 알려드립니다. 성도 전원은 대면 예배에 참석할 수 있습니다. 성도님들은 대면 예배에 많이 참석하시기를 바랍니다. 주일 영상 예배입니다. 주일 오전 11시 실시간으로 드립니다. 바른 자세와 의복을 갖추시고 꼭 예배드리시기 바랍니다. 온라인 헌금 봉헌 안내입니다. 계좌번호는 자막과 주보에 안내되고 있습니다. 정성을 다해서 봉헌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선교회에서 선교를 위해 맛있는 참기름, 들기름, 깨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참기름은 10,000원, 들기름은 13,000원, 깨는 7,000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또한 오병이어 선교관의 활성화를 위해 물품을 수집합니다. 가정에서 사용하지 않고 있는 깨끗한 물품과 옷 등을 많이 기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병이어 선교관의 모든 물품은 나눠 쓰는 차원이 아니라 오직 선교를 위한 귀한 물품임을 유념해 주시기 바라며 앞으로 의류 및 모든 제품은 정찰제로 운영할 예정이오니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드리고 축복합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디모데후서 4장 2절 말씀. 선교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선교는 나라와 민족이 살고 나와 내 가족이 사는 길입니다. 전 성도님들은 매월 10,000원 이상 세계 선교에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드리고 축복합니다. 청년회 주관으로 카페에서 맛있는 커피와 음료를 판매합니다. 일시는 9월 18일 오늘부터 시작합니다. 매주일 점심시간에 운영됩니다. 수익금은 청년 선교를 위해 쓰여지니 선교에 헌신하는 마음으로 많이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너도 나도 앞자리부터 앉아요.
너도 나도 앞자리부터 앉아요.
남선교회 잠실지방연합회 힐링캠프 소식입니다. 일시는 오는 10월 10일 월요일 오전 10시에서 오후 3시까지, 장소는 남한산성으로 갑니다. 대상은 잠실지방 교역자 및 성도님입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사무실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복된교회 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